밤이 찾아와서 오늘이 오고 말았어. 창밖을 내려다봐. 거리는 또 눈부시게 화려한 손짓을 하네. 출렁거리는 사람들. 오늘이 왔어. 계속 준비해왔던 다시 한 번 더 날 바라봐. 부탁이야 제발.
저희가 점심 식
오늘은
야, 너 삼각대도 그거 있다.
네가 나오자마자 그냥 내 유튜브거든 다큐에서.
다낭 마을이 모두 보이는 그런.
개쩌는 경치인데 너무 안개가 심해갖고.
어, 이거 어렵다.
그리고 저쪽은 엄청 멋있는 성벽. 여러분도 다낭에 와서 개쩌는 경험하시길. 그리고 음식이 매우 짜요.
아, 그렇군요.
물이 먹고 싶어요. 아, 잠깐만.
여기 그 수증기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거 이렇게 드셔주세요.
아.
좋아요.
빨리 갈 때 스치는 그 느낌이 있잖아.
깎아주세요. 감자 쪼또이. 이제 과용샷 될 거다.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됐어.
잠깐,
시작.
뜬딴
뜬딴 딴딴딴딴딴딴딴
함께 하시오.
오, 좋아, 좋아.
다리 모양.
그치?
응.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화장을 했다는 티만 내는 메이크업 완성.
티 안 나야 진정한 보수.
어? <laughs> 그러면 난 개쌉 호수라는 거야, 지금. <laughs> 겁나 티만 나고 딱히 변화는 없어가지고.
<laughs> 겁나 변화 있는데 티는 잘 안 나야 내 보수.
어, 그러니까 나 지금 다 반대로 하고 있거든. 쌉호수.
쌉퍼수네.
어, 쌉호수.
아, 아, 아.
네.
쏟아지네. 문득 태양을 향해서 활짝 피어나는 그리움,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내가 태어난 그곳으로.
떨어졌어, 심지어. 어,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야, 괴물이라니까.
야.
진짜 그렇. 얼굴을 안 나온지 알지?
네.
아니 뒤로 너가 이거 해봐.
아.
아, 뒤로.
아. 아.
아, 반피예요.
아니, 그렇게 허벌나게 걷지 말고 그냥. <laughs> 야, 역광이라서 더 이상해, 지금.
당당한 웃음 반짝 빛나는 땀방울 힘껏 달려가네 벅찬 여름.
Welcome to jungle. We got fun and games. 거기 한국인 그거 있어. 한국인 리뷰 있었어.
한국인 있었다고 카페라고? 오렌지 복숭아티 먹을래. 이지 여자. 오렌지 복숭아티를 먹는답니다.
아, 난 나? Is it out of order?
Sold out이라고.
어, is it sold out?
사고를 해주는 게 낫지.
어. 난 영상 찍는다, 항상.
고의 아니야?
그건 알아도 난 항상. 만진당.
아, 쟤네가 도착해.
어.
얘가 잘 찍어요. 잘은 아니고.
너무 먹다만 아이스크림 아니야? 야, 난 너무, 야, 난 갇힌 것 같은데, 모자 이거.
야, 이게 뭐야?
어, 나 샀어.
엄청 멀구나.
네, 그래서 20분에서 25분.
이것만 타고요?
네.
아니, V 하지 마. V 하지 마. 어.
보슬보슬해.
어, 나 지금 아까 사실 거울로 살짝 봤는데 완전 보슬보슬하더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다가.
나 울고.
네.
안 보여, 너가.
우리가 너무
나댔지?
나댔지. 그리고 우리가 세 번째 갔을 때 어떤 사고가 있을지 모르잖아.
음.
차라리 두 번째에서 중단된 게 감사한 거지.
아, 세 번째 했는데 안전벨트가 풀린다거나 그러면.
어, 그래가지고 안전벨트 끊어져가지고 거기서 진짜 날아가서 죽었을 수도 있는 거야. 근데 두 번째 이렇게 됨으로써 멈춘 거야.
너무 어이가 없어서 말을 못하겠어요.
예를 들어서.
그냥 뭐 근데 이번에 유달리 그냥 첫날부터 아니 애초에 이번이 둘째 날인데 <laughs>
맞아. 사고가 몇 개야, 지금? 짐을 잃어버렸는데 참 잘 다녔다.
뭐래?
그냥 전반적으로 여행.
야, 너 지금 찍은?
아니, 어제 야시장에서 유남이랑 돌아다니는데 어떤 남자애가, 진짜 꼬마애가 한 4살, 5살쯤 돼 보이는데 나한테 와가지고 갑자기 오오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도 똑같이 오오 해줬거든. <laughs> 근데 그러고 나서 걔가 엄청 웃더니 막 이렇게 도망가는 거야. 그러다가 지 친구들을 데려서 다 같이 나를 계속 쫓아다니면서 우우우 이거 하는 거야. 저 멀리서부터 쫓아.
3만 더! 어디서 발뺌을! 3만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만 더! 3만 더!
김미 만두! 김미 만두! 김미 만두! 어디서 사기를.
야, 이거 다 당할 뻔했어.
Thank you.
야, 진짜 당할 뻔했어 이거.
환상의 콤비네.
12만 동?
11만 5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받은 거잖아.
아, 너 마셔. 벌써 너 마셔. 이거 입 안 된 거야.
박서연 생일 축하해.
그린 건가?
어떤 거? 너랑 다 잠시만 쓸 거야.
그냥 할 거면 귀여워 그냥.
응.
Money first or after? Money. Pay.
Yeah.
You sit down, sit down. Okay, thank you.
괜찮아?
오, 좋다.
내 발톱들 되게 내성적인데.
어, 그렇네. 생각보다 내성적이구나.
그러니까 그렇긴 해.
그리고 우리 진짜 진짜 강아지.
30만 동이잖아. 180만 동.
<laughs> 메롱이 하셨다. <laughs> 메롱.
아, 우리도 메롱 했었어.
그니까.
그렇게 난 많아졌어. 답답하고 지루해질 땐 그럴 땐 떠나는 거야. 모두 함께 모인 자리에 언제나 나오는 얘기. 말로만 또 그러지 말고 바로 지금이 그때야. 친구들도 아저씨도 치지도 가자. 어디로 가 그런 건
대박.
쇼핑 쇼핑.
아.
오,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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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우리도 돌아볼래?
어떻게? 돌아달라고 해? 오! 어머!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사랑하니까 좋은 나이.
와, good fish. 예.
야, 이게?
뭔가 대화를 하고 싶은데 대화를 할 수가 없다. 어떡하지?
응.
우리 어디 가는 거야? 뭐야? 어? 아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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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추억.
어? 리본이네. 아, 꽃인가?
우와.
<laughs> 나비?
<laughs> 우와.
어, 뭐야?
Ngắn nhỏ quá này.
우와, 반지 같은.
아, 반지네.
우와.
오. Oh my God! 예.
아, 오케이, 오케이.
몰랐지.
처음에는 차가워. 근데
하다 보면 약간 미지.
아이씨. 야, 이래.
짠.
야, 이럴 거면.
얘가 우리 중에서 제일 약한 것 같다.
야, 너 아까 전에 아, 내가 말했지?
뭐?
인수분들이 주의시켰다고.
인솔자? 진짜?
어.
아까
그 혹시 제니랑 같은 방 쓰는 친구 누구니?
내가 손 들었더니 너 비틀거린다고 진짜 조심하라 해서 우리가 아, 쟤는 원래 그렇게 걸어요.
맞아. 내가
야, 우리 기분 좋으면 두더지 아저씨 노래 부르자.
나 잠깐 멜로디 뭐였지?
나는 가이드 두더지 아저씨.
그 뒤에 가서 뭐야? 하나 더 붙여줘.
정말로 말이 많아서 곤란해. <laughs> Oh yeah.
아, 오케이. Oh yeah까지 하는 거야?
야, 미쳤다 미쳤다.
어. 야, 일단 착착한 게 나. 아까
말을 걸어가지고 아니 그 DM을 해가지고 라팔까지 하고 막 진짜 썸 타는 단계까지 갔었거든.
대박.
근데 아니 근데 얘가 오늘 너무 당해서 그래.
그러니까 미성년자일 때
오늘 너무 고생을 해서 그래.
얘가 그 빙글빙글 타면서 멀미하고.
어제.
내가 no spin, no spin 이래서 내가 진짜.
No spin.
안 그럼 진짜 물 강에다 토해가지고 물고기 구경을 막 바다가 파자파자 이거 될 것 같은 거야.
우와, 상상력 대박이다.
Cuối cùng trên chuyến bay AK64.
Oh, great intentions. I've got the best of interventions, but when the ads come, I think about it now.